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 참여해 가력 우승 후보자로 간주되고 있다. 최근 그는 상해 전과 논란으로 둘러싸이고 있는데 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아직 밝히지 않았다. 황영웅의 이 논란을 일으킨 사람은 연예기자 출신 유튜버 이진호였다. 한 비공식적인 소식에 따르면 황영웅이 불타는 트롯맨 끝난 후 이진호 기자를 고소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구체적으로 황영웅은 이진호 기자가 공개했던 자신의 관련된 상해 전과 논란을 알게 되자 충격 반응을 했고 분노를 폭발했다. 하지만 지금 그는 불타는 트롯맨의 아주 중요한 단계를 받고 있어서 프로그램이 끝난 후 법적 행동을 할 예정이다라고 전했다. 그리고 황영웅은 현재 이진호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기 위해 변호사에게 연락했다. 이는 그의 절친 민수연의 도움이 많이 들어있다. 황영웅은 불타가 종영된 후 이 논란에 대해 모두 해명할 예정이다라고 말했다. 이 글을 접한 네티즌은 뜨거운 반응을 드러냈다. 하지만 이는 여전히 검증되지 않은 소식이다. 저희는 이 소식을 전한 작성자에게 연락해봤지만 대답을 아직 받지 못했다. 확인된 내용을 곧 전해 드리겠습니다. 한편 이진호 기자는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황영웅의 상해 전과를 밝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그는 폭행은 사람에게 어떤 신체 외형적인 폭행을 가해서 생기는 범죄인데 상해는 신체의 생리적 기능의 장애, 예를 들면 시야 손실, 정신장애 등으로 폭행 그 이상의 처벌을 받는 범죄라고 설명했다. 이어 황영웅이 상해 전과가 있음을 다시 한 번 확인할 수 있었다고 주장했다. 다만 실제 사건의 당사자와는 연락이 되지 않는다고 덧붙였다. 한편 불타는 트롯맨 오늘 방송에서는 황영웅의 개인전의 무대가 공개될 것이다. 예고편에 따르면 그가 영원한 내 사랑을 선곡했고 시청자들의 많은 기대를 받고 있다.